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발표를 할 때 알고 있으면 좋은 발표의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발표를 잘하기 위한 포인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것인데요. 발표를 잘하기 위한 포인트는 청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발표를 준비하거나 할 때 청자의 입장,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발표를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지 발표를 듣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발표를 들었을 때 좋은 발표라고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챕터 1 자료 정리 부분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인데요. 이것은 제가 실제로 학교에서 발표를 할 때 사용했던 자료입니다. 그런데 이 자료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꿔보았는데요. 무엇이 달라졌는지 보이시나요? 네, 바로 자료 정리를 한 방법을 바꾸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경우 이런 식으로 단어로 이 글이 끝나거나 아니면은 X, O 같은 간단한 표현을 사용해서 이렇게 자료를 정리를 해놨는데 이것을 뭐 하지 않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완전 줄글의 형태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하나의 포인트는 바로 발표 자료를 만들 때 줄글로 정리하지 않고 간단하게 정리한다 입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줄글로 정리할 경우 청자들이 여러분들의 발표 자료를 보았을 때 한눈에 발표 자료를 깔끔하게 보기가 어렵고 되게 발표 자료가 어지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청자들이 딱 봤을 때 딱딱딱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자료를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네, 두 번째 내용인데요. 아까 그 슬라이드를 이번에 또 다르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바꾸었는데요. 무엇이 달라진 것 같나요? 네, 바로 여기 강조 표시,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줄, 밑줄 이런 것들이 사라졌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사라지게 만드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핵심을 파악하기가 어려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가 또 설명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강조 표시를 하자입니다. 이렇게 강조 표시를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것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청자들이 아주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글씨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둘 중에 뭐가 더 발표에 적합한 글씨체로 보이시나요?
네, 발표에 적합한 글씨체는 바로 왼쪽에 있는 글씨체입니다. 이 글씨체가 더 적합한 이유는 바로 명확하고 또박또박한 글씨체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의 발표를 듣는 청자들이 이제 가까이에 있는 청자들도 있지만 일단 멀리서 여러분들의 발표를 보는 청자들도 있고, 그리고 눈이 안 좋은 청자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까지 다 고려를 했을 때 어떤 글씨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또박또박한 글씨체가 발표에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챕터 2 발표할 때 떨릴 때 해결하는 방법도 하면 안 되는 것 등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발표할 때 떨릴 때 팁은 바로 발표하기 전에 자료를 먼저 검토하고 최종 수정을 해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발표 떨림을 방지하는 것에 좋냐면 발표하기 전에 걱정을 덜어주고 안심을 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발표하기 직전에 여러분들의 자료를 마지막으로 검토하고 최종 수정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잡을 수 있는 이 발표의 문제점은 내가 다 잡았다, 이런 안심이 생기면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발표를 했다, 이런 식으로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진짜로 좀 발표할 때 떨림이 줄어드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최종 검토 수정을 한 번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목소리가 떨리면서 나올 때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목소리를 좀 더 크고 느리고 또박또박하게 해보기가 있습니다. 먼저 일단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것은 목소리를 제가 발표할 때도 목소리가 막 떨리면서 나올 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해서 말을 하면은 좀 목소리의 떨림이 줄어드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를 좀 크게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하고, 또 이렇게 말을 느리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은 목소리가 떨리면서 나올 때 말을 빠르게까지 해버리면은 정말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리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가 떨리면서 나온다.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떨리는 거는 보류하고 그런 말을 좀 느리게 바꿔보는 거예요. 그러면 청자분들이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조금 떨릴지언정 이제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대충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말을 빠르게 하는 것인데요. 목소리가 떨리면서 나올 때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말을 빠르게 하면은 무슨 말인지 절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말을 목소리가 떨리면서 나올 때 빠르게 하시지 마시고 느리고 또박또박하게 하셔야 합니다.
네, 다음으로 발표할 때 떨린다고 목소리를 작거나 힘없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목소리는 청자의 집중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발표 자료를 잘 만들어 오셨어도 목소리가 너무 힘이 없거나 작으면은 막 살짝 웅얼웅얼하는 목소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청자들은 그런 목소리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발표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떨리더라도 딱 마음을 다잡고 목소리를 크고 또박또박하게 해보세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챕터 3 플러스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질문 받기와 역질문하기가 있는데요. 먼저 질문 받기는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이 있으시다면 손을 들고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발표 중간중간에 발표 내용에 대한 질문을 청자들에게 여러분들이 받는 것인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 청자분들이 잘 이해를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주실 수 있고 여러분들은 그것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청자분들의 이해를 도울 수가 있습니다. 또 역질문하기는 뭐뭐에 대해 아시나요? 뭐뭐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런 식으로 청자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굳이 답을 받지 않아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부분을 발표 대본에 넣어주시면은 이제 이런 질문을 들은 청자들이 내가 이것에 대해서 알고 있나? 이런 식으로 그것에 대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청자분들이. 그러면은 청자분들의 참여도와 집중도가 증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센스 있는 멘트가 있는데요. 이것은 정말 플러스 전략에 걸맞게 발표를 훨씬 잘해 보이게 해줍니다. 네, 센스 있는 멘트의 종류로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자면 먼저 교과서 페이지 말해주기는 교과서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이용해서 발표를 하실 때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에서 나오는 내용이 그 부분을 펼치시고 같이 발표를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시면은 청자분들이 그런 교과서까지 참고를 하시면서 좀 더 이해를 잘하실 수 있고, 그리고 필기하면서 좋은 건 말해주기, 이거는 뭐 이런 여기는 필기를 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청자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청자분들이 거기에 딱 맞게 필기를 하시면서 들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 말로도 강조하기가 있는데 제가 아까 강조 표시를 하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처럼 강조 표시를 한 부분을 말에도 조금 악센트를 넣어서 강조 이런 식으로 악센트를 넣어서 말을 해주시면은 청자분들이 거기에 더 그 부분이 훨씬 뇌리에 박히면서 그 핵심을 좀 더 여러분들이 더 강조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제에서 많이 나가지 않는 약간의 유머는 이제 발표의 한 중반부를 지나가면은 이제 청자분들도 딱 집중력이 깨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런 약간의 선을 넘지 않는 유머를 해주시면은 이제 청자분들의 집중력을 조금이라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퀴즈 범위 말해주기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 다음 내용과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다음 내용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플러스 전략에 하나 더 다음 플러스 전략은 <laughs> 발표 자료 플러스 전략입니다. 이것도 역시 발표를 훨씬 잘해 보이게 해주는데요. 먼저 퀴즈 넣기가 있는데 아까 제가 퀴즈 범위 말해주기가 센스 있는 멘트의 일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것처럼 퀴즈 넣기를 핵심 내용에 대한 퀴즈 넣기를 해주시면은 그런 부분을 또 처음에 아, 이 부분에서는 퀴즈가 출제될 예정이니 좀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핵심 내용을 더 강조할 수 있고 그 핵심 내용인 부분에서 이제 청자들이 더 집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하는 것 관련 사진 넣기는요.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도 저의 발표 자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듯이 설명하는 것 관련해 사진을 딱 발표 자료에 적당히 넣어주시면은 이제 청자분들의 이해를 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에 발표 내용 요약 정리가 있는데요. 이것은 처음에 발표 초반부에 발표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청자분들에게 상기시켜 드릴 수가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요약 정리를 해주시면은 청자분들이 이것도 역시나 이해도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 요약 정리가 어려우시다면 정리 동영상을 넣는 것도 일종의 방법인데요. 이런 정리 동영상 유튜브 같은 것을 찾아보시면은 정말 여러분들의 발표 주제와 관련된 동영상들이 몇 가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발표 끝부분에 넣어주시면은 청자분들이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걸 보시면서 되게 재미있고 빠르게 그 발표 내용을 좀 더 효과적이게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표할 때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제가 말씀드린 팁이 하나 정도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들의 발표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